와, 뭐지? 비가 엄청 오네. 와. Don't worry, be hippie. Hippie TV의 제입니다. 이곳은 아야라고요 제가 정말 좋아할 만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마사지하고 커피를 좋아하는데 이곳에서는 마사지를 받으면서 커피를 같이 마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따로 주문을 해야 되고요 안에 들어가면 이곳에서 마사지를 받으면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사람은 밀크티. 마시면서 마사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 이곳은 아야라입니다 어, 지금 제가 주문한 캐러멜 마끼아로가 오고 있습니다 땡큐 Can you hold? 땡큐 이야 yeah, 이 조합 사랑 안할 수가 없는 조합 커피와 마사지. <laughs> so r r y can you hold s o m r time. I just mix. Just like this. Okay. Thank you. <laughs> What do you think? <laughs> 이마사지샵하고 커피숍을 콜라보해도 되겠다. 그상품 만들어서 한국 사람 좋아하니까 이렇게 어, 제대로 눌러주는데 너무 시원한데 이쪽에서 커피를 주문해서 이쪽으로 오면 마사지를 받으면서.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해피 커피 해피 커피 여기 노란 옷 안경 쓰신 분은 도깨비 영화의 그 여주 이모가 나왔던 분하고 눈매가 너무 똑같은데요 저희 한국 배우분 그분하고 너무 똑같습니다 어 옆모습도 완전 똑같은데

<laughs> 연예인 만난 기분이야. <laughs> 사인 받고 싶다. <웃음> 와. <웃음> 지금 저희는 한국의 연예인한테 발마사지를 받고 있는 기분입니다. 너무 똑같이 생겨서 사인이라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제가 와 어쩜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 신기하다. 저희 지금 마사지 하는 곳, 지금 세 분이 와서 하고 계십니다. Have you ever seen the Goblin, the drama? In there, she's in there. The main characters are It's really same. Your eyes is really same. Can you search the actress? Actually, I like her. her. Her acting is really good. 요즘 세븐은 아침, 오후, 밤, 이렇게 세 차례 비가 이렇게 무섭게 쏟아집니다. 우와, 밖에 지금 겁나 쏟아지네, 비. 이 정도 비면 또 바로 또 침수되는 지역이 생겨서 빨리 서둘러서 집으로 가야 될것 같습니다.